안녕하세요. 오늘은 단호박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단호박을 고르는 법, 효능, 손질, 보관 방법, 맛있게 먹는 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맛있는 단호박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호박은 손으로 들어보았을 때 묵직한 느낌이 날 정도로 크기에 비해 무거운 것이 속이 알차고 좋아요. 또한 표면에 상처가 없어야 하며 고르고 윤기가 나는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후숙을 거쳐 당도가 높아진 단호박은 꼭지가 잘 마른 것이 특징이에요. 그러니 구입하실 때 단호박의 꼭지에 녹색빛이 남아있고 신선하다면 구매하신 뒤 조금 두어 후숙을 하셔야 당도가 높아진답니다. 다음은 단호박의 효능입니다. 단호박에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특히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높아 단호박 백지유로 성인 일 일 권장량의 비타민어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비타민과 무기질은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질환 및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항산화 기능을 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줘요. 또한 단호박의 높은 수분 함량과 풍부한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하여 배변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단호박을 어떻게 손질하고 보관해야 할까요? 단호박은 매우 단단해서 쉽게 껍질을 벗기거나 자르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땐 쉬운 손질을 위해 살짝 찌거나 전자레인지에 꼭지를 아래로 향하게 한 후 오 분 정도만 돌려주면 쉽게 손질할 수 있습니다. 반으로 자른 단호박은 과육이 손실되지 않도록 숟가락으로 살살 긁어주거나 손으로 씨만 꺼내주면 됩니다. 보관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단호박을 실온에서 보관할 때는 통풍이 잘 되는 그늘진 곳에서 약 십오 일 정도 보관이 가능해요. 손질 후 씨와 속을 긁어낸 후 랩으로 싸서 냉동실에 넣으면 오래 보관할 수 있으며 깨끗이 씻은 후 적당한 크기로 잘라 삶거나 쪄서 냉동 보관하면 바로 요리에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실 거예요. 단호박은 흔히 그냥 쪄서 드시거나 죽으로 많이 드실 텐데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단호박을 쪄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아이스크림과 같이 곁들여 먹을 수도 있어요. 육류와 같이 먹으면 몸의 산성화를 막아 훨씬 도움이 되고 올리브유와 같이 먹으면 비타민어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오늘은 단호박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어요. 궁금하신 점이 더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